뭐가 간직돼야 될까요? 하늘에 간직될 게 아니고 뭐가? 하늘에 간직돼야 될 것. 불로 연단해도 없어지지 않을 믿음 그랬죠? 자, 뭘로 연단한다? 대표적으로 여러분 기억나는 사람 있어요? 불로 연단받는 사람들. 성경에. 네. 다니엘은 사자고 그랬죠? 자, 그러면 다니엘 말고 불로 연단받은 사람. 세 명 있죠. 그 친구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불로 연단받았잖아요. 7배나 더해진 풀무불 가운데 그들을 던졌지요. 그런데 그들이 탔어요? 안 탔어요? 안 탔지요. 그러면 타기 전에, 던져지기 전에 뭐라고 했어요? 그들이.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것이지만 그렇게 아니하셔도 나는 당신의 말 안 믿어. 나는 당신 믿을 수 없어. 그러면 우리는 뭘 믿어야 된다? 불로 연단하여도 타지 않은 믿음, 곧 예수를 믿으셔야 돼요. 예수 잘 믿어야 불로 연단받아도 타지 않는 하늘의 기업이 우리에게 축복으로 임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썩지 않고 더럽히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한다 그랬으니까 하늘의 유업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썩어지며 더럽혀지고 쇠하는 지상의 기업이 아닌, 지상의 기업은 언제까지죠? 육체를 입고 있는 날까지뿐이에요. 육체를 벗으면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육체를 벗으면. 그러니까 지상에 여러분이 아무리 성공해서 큰 기업을 이뤘어도요, 육체 벗으면 현대를 가지고 가는 거 봤어요? 그들의 현대는 대를 이어서 그 다음 세대들에게 이어지지요. 근데 본인은 정작 그 현대 기업을 저처럼 만들 때까지 애쓰고 수고했어요. 근데 안 가지고 그냥 가더라고요. 삼성도 마찬가지죠. 다 마찬가지죠. 이 땅의 기업은요, 반드시 이 땅에 우리에게 생명이 있는 날까지만이에요. 생명이 없어지면, 영원히 떠나가 버리면 뭐했다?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우리가 살지 마시고 하늘의 기업, 곧 우리가 산소망을 가지고 잠깐 근심하여도 기뻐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내 기업은, 내 유업은 바로 썩어지지 않을 유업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신앙생활하고 있는 겁니다. 불로 연단해도 없어지지 않을 믿음, 이 믿음이 오늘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다니엘서의 3장의 19절로 27절의 내용을 보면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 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그랬어요. 보세요. 7배나 더해진 풀물 가운데 던져졌으면 뭐가 있어야 된다? 첫째는 이거 그냥 근처만 가도 타버려야 되잖아요. 근데 머리털도 타지 않았고 그을리지도 않았다. 겉옷 빛도 변하지 않았다. 옷을 입고 던져졌는데 옷 빛 자체도 변함이 없었다. 그리고 불탄 냄새도 없었다 그랬어요. 여러분, 집에 불이 붙어서 불이 그 집을 태워버리고 나서는 그 집에 있는 모든 것을 다시 옛적으로 돌이켜 놓으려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뭐냐? 불탄 냄새 없어지는 게 가장 큰 일이래요. 아무리 그 집에 있는 걸 다 끌어내고 인테리어 된 걸 다 철거시키고 그렇게 해도요, 거기다가 막 더 씌워서 안에다가 다시 옛 모습으로 바꿔놓으면 불탄 냄새가 안 없어진대. 그러니까 보세요. 이것만 없애는 기업이 있어요. 이것만 없애는. 그래서 불탄 곳에 불탄 냄새를 제거시키는 사람들이 그걸 제거를 시켜주고 나야 그 다음에 인테리어를 하든 가재도구를 들여놓든 해야지, 이게 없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만약 옛적의 모습으로 회복시켜 놓으면 그 집에는 불탄 냄새 때문에 들어가면 그 냄새가 그대로 남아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뭐냐? 바로 말씀과 같이 몸을 해하지 아니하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고 불탄 냄새도 없다고 하는 것이 바로 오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믿음이었다 그래요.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이 믿음의 소유자가 누구예요? 여러분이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말씀과 같이 여러분은 어떤 상황이라도 하나님 나를 지켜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승리하셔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할렐루야. 이 믿음이 큰 믿음이에요. 담대한 믿음이에요. 근데 우리는 뭐 조건부 믿음이요. 하나님 나 그렇게 해주시면 믿을게요. 하나님 나 부자 되게 하시면 열심히 할게요. 하나님 나 반드시 말씀하시고 그 말씀들 지켜만 주시면 나도 지킬게요. 이건요, 여러분 믿음이 아니요. 내 고집이고 내 성에 차기까지 하나님을 쓰는 거예요. 여러분이요, 하나님을 도구로 써서는 안 돼요. 하나님 뭐요? 능력자시고 전능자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나의 삶에 내가 필요할 때마다 찾고 내가 필요해서 하나님을 도구로 쓰는 일은 없어야 돼요. 하나님은 철저하게 우리의 주관자가 되심을 믿으시고요. 불로 연단해도 없어지지 않을 확실한 믿음의 소유자가 누구냐? 바로 여러분이고 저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해봐요. 만약 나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와 같이 우리 권사님 말씀하신 대로 만약 사자가 오랫동안 굶겨놨다가 거기다가 나를 던져놓으면 사자는 어떻게 해요? 아이고, 오랜만에 생고기 들어왔네. 그럴 거 아니겠어요?
얼마나 한 번에 덥석 물 거예요. 그렇죠? 배부른 사자가 아니라 굶주린 사자야. 굶주린 사자에게 나를 던져 넣었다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한 입에 그냥 덜컥 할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보세요. 그래도 하나님은 다니엘을 지켜주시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넣었을 때 지켜주셨다는 거죠. 근데 불탄 냄새도 없었다고 그랬어요. 이 하나님 역사예요. 반드시 불 가운데서 연단받을 때 여러분은 뭐 해야 된다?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마라. 때가 되면 거두리라. 아멘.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나를 자랑할 게 아니고 내가 그동안 살아왔던 신앙의 생활에 대한 연조를 자랑할 게 아니라 반드시 내 안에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자랑하는 그런 아름다운 입술이 여러분의 입술이요 저희 입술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12절 말씀 보지요. 12절 배전 1장 12절입니다. 같이요. 시작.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아멘. 오직 성령을 힘입어 전한 복음, 이게 바로 하늘에 간직될 것이에요. 불에 타서 없어질 믿음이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오직 성령을 힘입어서 전한 복음, 이게 바로 하늘에 간직돼야 될 거예요. 하늘에 올라가서 우리가 여러분이 꼭 하나님 앞에 서게 될 텐데, 여러분 먼저는 주님 앞에 심판대 앞에 딱 서지요. 그러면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우리에게 가장 칭찬할 게 있다면 그거 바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에게 칭찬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작지만 두드림 선교를 통해서 이제는 저 아프리카에도 필리핀에도 그리고 저 캄보디아에도 여러 곳에, 뭐 스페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한 번도 안 가봤으니까 이제 가볼 날이 오겠지요. 그럼 이렇게 여러 곳에 우리가 세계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다른 거 없습니다. 성령으로 힘입어 전한 복음이 하늘에 간직될 것을 믿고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심판 앞에 섰을 때 내가 전한 복음, 내가 선교 사명에 내가 동참했으니 그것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을까? 바울 사도처럼 믿음의 사람으로 기록되어 있을 것입니다. 기억하심으로 말미암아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꼭 성령을 힘입어서 전한 복음, 그 주인공이 여러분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도 잘 아신 대로 오직 성령이 누구에게 임하시면, 너희지만 바로 나잖아요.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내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누구의 증인되라? 예수님의 증인되라. 여러분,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나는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이 증인이 되라. 이게 주님의 마지막 유언이고 명령이거든요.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다 이 복음만이 하늘에 간직되는 거죠. 믿으셔서 불로 연단에도 없어지지 않을 믿음과 그리고 불로 없어지지 않을 바로 말씀입니다. 모든 게 불로 다 태워지는데 마지막에 있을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랬어요. 기억하심으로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다 성령을 힘입어서 전하는 복음이 여러분과 저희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이로 말미암아 하늘에 가서 간직되어졌을 때, 아, 내가 그때 선교 사명에 동참했던 것이 여기 와서 보니까 잘했구나 라고 하세요. 아멘. 그래서 선교비 드릴 때마다 여러분이, 아, 내가 선교비를 한 달에 10,000원씩을 드렸더니 아니면 20,000원씩을 드렸더니 내가 드려진 만큼의 쌓여진 내 하늘에서 이름 가운데 보니까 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것들이 이렇게 기록될 줄이야. 할렐루야. 꼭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에베소 3장 6절 보세요. 에베소서 3장 6절 같이요. 시작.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아멘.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럼 우리는 누구죠? 이방인들 중에 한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이방인의 사도가 사도 바울이에요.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때는 예수님께서 처음에 불렀던 12사도가 아니라 바로 만삭되어 나지 못한 자 같은 죄인 중에 괴수였던, 그리고 교회를 박해하고 핍박하고 폭행했던 바울 사도를 통하여 너는 이방인의 사도라고 했어요. 이방인에게 전할 복음의 사명을 가진 자가 바로 바울 사도예요. 이 바울 사도로 말미암아 복음이 지금 어디까지 왔어요? 우리 대한민국까지 왔어요. 그럼 대한민국은 이방인의 사람으로 복음을 들은 것을 감사하셔야 돼요. 오늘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이방인인 내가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감사하시면서 약속하신 것에 대한 참여가 저와 여러분과 있으므로 반드시 우리는 상속자가 되어져서 오늘 말씀같이 썩지 않고 더럽히지 않고 쇠하지 않은 유업을 잇게 한다 말씀하셨으니까 반드시 하늘에 여러분이 유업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자, 천사가 흠모할 만큼 아름다운 것이 바로 천국에서 우리가 받을 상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천사들도 흠모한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상 받는 것을. 그래서 23년도 마치고 이제 여러분에게 뭐 상이 있으면 상을 주려고 제가 지금 고민하고 있고, 장로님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어떤 상을 드릴 건가 하는 것을 또 고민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상은 다른 거 없습니다. 내가 수고했기 때문에, 아니면 수고한 것에 대한 바로 위로와 그리고 격려 차원에서 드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귀한 시간에 하늘에서도 꼭 여러분의 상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23절 25절 보지요. 23절 시작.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아멘. 자, 여기 보세요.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라. 그럼 여러분은 복음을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들었죠. 그럼 이 말씀은 어디 가운데 있어요? 세세토록 없어지지 않으니까 영원히 있어요. 그러면 이제 비유로 말씀하잖아요. 육체는 풀과 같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무엇만 없어지지 않는다? 세세토록 없어지지 않을 전한 복음의 말씀, 이 말씀이 없어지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늘에 간직된 것 중에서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다 하늘에 간직돼야 될 것들 바로 말씀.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돼요? 터치하셔야 돼요. 여러분에게 말씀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한 말씀이 나를 항상 찔러야 돼요. 여러분 찔림 받아야 돼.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해야 되지 말 것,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했을 때는 찔림 받아야 돼. 근데 아무 반응이 없어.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양심의 가책을 받고 바울 사도처럼 나는 양심을 따라 주를 섬겼노라. 여러분이 잘 아시잖아요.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면 양심을 따라서 했는데 양심이 뭐요? 화인 맞으면. 양심이 화인 맞으면. 양심에 마귀가 불화살을 쏴버렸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양심이 죽어버렸어요. 그러면요, 양심이 가책을 받질 않은 거죠. 근데 양심을 가책을 받는 사람은 혼자 있어도 스스로 뭐요? 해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 잘 분별해서 이건 하면 안 돼라고 자기 자신이 양심에 따라서 분별력을 가져야 돼요. 믿으시고요. 말씀은 어떻다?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하다. 아멘. 그래서 뭘 쪼갠다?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서 쪼갠다고 그랬어요. 이 말씀 여러분을 간섭하셔야 돼요. 그래서 말씀이 여러분에게 늘 살아있어야 되지요. 살아있지 않고 말씀이 죽었으면 나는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근데 보세요. 환자들이 수술을 받을 때 마취를 하잖아요. 어제도 우리 백규 장로님 종합검진 받으셨다고 그러는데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분명히 내시경 검사를 마쳤어요. 근데 침대 잠깐 드러놓아서 이제 약간 휴식 시간을 주잖아요. 드러놓으시면서 제가 그래서 간호사가 옆에 와서 어지럽거나 뭐 그런 일 없으시죠? 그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저는 아니 왜 나는 내시경을 안 해줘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간호사가 뭐라죠? 다 마치셨어요. 지금 회복 중이세요. 그러더라고요. 아니 언제 했는데요? 그랬거든요. 전혀 기억이 없는 거야. 전혀.
야, 그렇게 사람이 마취가 되니까요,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처럼 내 육신에 잠깐 마취제 하나 줬는데 그렇게 내가 잠깐 기억을 잃어버렸는데, 오늘 저는 말씀 보면서요, 말씀이 살아있어야지. 이게 도대체 마귀가 잡아 잡섰는지 <laughs> 전혀 모르고 무감각해가지고 우리가 살아있지 않은 상태에 있다면 이건 바로 뭐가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건 흙으로 사람을 빚었으니까 흙사람이 돌아다니는 거야. 이건 영이 없는 거야. 우리 안에 영은 항상 민감하셔야 돼요. 하나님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터치하셔서 내가 말씀 받을 때 그 말씀이 나로 찔림받고 내가 어찌할꼬? 바울 사도가 뭐라고 그래? 베드로가 뭐라고 그래요? 우리가 어찌할꼬 그랬더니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사도행전 2장 38절에 말하잖아요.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이 시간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이 살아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하는 말씀이 살아있어서 우리가 믿음 안에서 내 혼과 영과 간절히 쪼개지는 그런 은혜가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35절 보고 마칠게요. 같이요. 시작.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없어질 세상 썩어질 것들에 우리는 관심 갖고 집중하지 마시고요. 할렐루야. 영원히 더럽히지 않고 쇠하지 않을 유업을 얻기 위해서 관심 가지고 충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바로 그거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서 하늘에 간직해야 될 것들 세 가지로 말씀드렸죠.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지지 않을 확실한 믿음. 두 번째로는 오직 성령을 힘입어 전한 복음. 세 번째로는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이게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잠깐 근심하지 않을 수 없으나 우리는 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항상 기뻐하라 그랬어요. 잠깐 근심하지 않을 수 없으나, 그래서 우리는 근심된 일이 들어오거든 말씀으로 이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양문교회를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셔서 믿음, 복음, 그리고 말씀, 이 세 가지는 어떤 일이 있어도 잃어버리지 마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이걸 소유하시고요. 주님 앞에 나갔을 때 주님이 내게 이게 세 가지를 물어보실 때, 그래요, 내가 확실한 믿음을 갖고 여기 왔습니다. 성령 힘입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말씀을 의지하여 여기까지 왔습니다. 라고 하는 아름다운 입술의 고백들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